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아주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현욱 이사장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고향 분들을 만나게 돼서 더더욱 반갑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당진이 정말 우리 국가 안보를 위해서 큰 인물을 배출하셨습니다. 우리 김현욱 의원님은 서울에서 정말 우리 국가 안보를 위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김현욱 의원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뵙고 더더욱 반가운 생각이 듭니다. 제가 2002년부터 2004년 봄까지 이 지역에서 군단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군단장 할 때 구군단장을 하면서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4개 도를 관장했었습니다. 그때 군단장 할 때 우리 충청남도 여러분들 연대가 RCT 훈련, 다시 말하면 연대 전투단 훈련을 할 때 얼마나 지원을 잘 해주시고 협조를 잘 해주셨는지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이충근 박사님과 또 우리 김태우 박사께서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 국가안보는 우리 군에만 맡길 수 없는, 우리 군에만 의존할 수 없는, 그리고 중앙정부에만 의존할 수 없는 엄중한 사항을 맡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국가안보는 우리 국민 전체가 나서서 이것을 지키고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간이 한 30분 동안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 내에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장래와 여러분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일이 두 가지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 일이 뭔지 아십니까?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장래를 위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일 두 가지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두 가지 일을 지금 아무도 손드신 분이 없어요. 그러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한미 지관계의 변화, 그리고 연방제 통일에 대해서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분, 두 분 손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한 200명 정도 모여 있는데 두 분이 손들었습니다. 여러분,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한미지휘관계의 변화 그리고 연방제 통일이 여러분의 장래와 여러분 자녀들의 장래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전시작전권 통제와 한미지휘관계의 변화는 다시 말씀드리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한미연합사의 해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노무현 정권에서 이 한미연합사를 해체할 때 우리 국민들에게 한미연합사 해체라는 말을 한 번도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한미연합사 하면 중요한 부서인지 알기 때문에 그걸 해체한다 하면 반대를 많이 할 줄 알고 한미연합사라는 말을 쓰지 않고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와 한미연합사를 얘기할 때는 한미지휘관계의 변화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우리 국민들이 한미지휘관계의 변화가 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연방제 통일을 주장했는데 이 두 가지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연방제를 통일을 하려면 주한미군이 철수해야 합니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려면 사전에 미국으로부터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받고 한미연합사를 해체해서 미국으로부터 한반도 방어의 책임을 해제해 줘야지만 주한미군이 언제든지 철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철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방제를 가기 위해서는 전시작전권 통제와 전시작전권 환수와 한미연합사가 반드시 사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해체가. 그럼 여러분들 한미연합사라는 부대가 어떤 부대냐 제가 간략히 말씀드리고 또 노무현 정권이 이 한미연합사를 해체하기 위해서 얼마나 집요하게 노력했는지를 다 말씀드리기는 시간이 부족하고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한미연합사라는 부대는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1978년에 한미가 반반씩 해서 공동으로 창설한 부대입니다. 그리고 이 한미연합사령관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군 대장이고 부사령관은 우리 한국군 대장입니다. 그리고 이 한미연합사령부의 임무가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고 만일 억제에 실패해서 북한이 남침 시에는 북한의 남침을 저지하고 경멸하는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책임을, 임무를 수행하는 그 한미연합사의 지휘관이 누굽니까? 미군 대장이죠. 예. 미군 대장이기 때문에 우리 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부대의 성패는 지휘관만이 책임진다. 그러면 한미연합사의 지휘관이 미군 대장이기 때문에 좀 높이 평가하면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고 전쟁 억지 실패 시에 북한이 남침하면 이를 저지하고 경멸할 책임이 미국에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국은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고 북한이 남침 시 이를 저지하고 경멸하기 위해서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해서 작전계획 5027을 만들고 이 작전계획에 따라서 북한이 남침하면 즉각적으로 자동적으로 59만의 병력과 5개 항모여단과 160척의 함정과 1200대의 전투기를 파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아무리 남침하려고 해도 미국이 한반도 방위에 책임을 지고 있고 북한이 남침하면 이 많은 전력이 자동적으로 전개되는데 북한이 우리 한국군과 미국을 대상으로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죠? 이 한미연합사가 지금까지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고 우리가 평화를 유지한 핵심적인 부대입니다. 근데 이 부대를 여러분 아시다시피 노무현 정권에서 해체를 결정해서 지금 2012년 4월 17일 해체하기로 미국과 합의해놨죠. 그죠? 여러분 이건 알고 계십니까? 네. 해체 합의로 합의해놨습니다. 근데 이 부대를 해체할 때 노무현 정권이 얼마나 집요하게 해체했느냐 하는 겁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노무현 정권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받고 한미연합사를 해체하기 위해서 대통령직 인수위 때부터 추진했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에서 국방 분야 핵심 과제로 전시작전 통제권을 전환받고 명실상부한 자주국방 태세를 확립한다 하는 과제를 핵심 과제로 선정해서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걸 추진하는 과정에서 노무현 정권의 초대 장관과 군 수뇌부가 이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추진이 지지부진해서 안 됐어요. 이걸 추진해야 되겠는데 추진이 안 되니까 노무현 정권은 군 수뇌부를 갈아야 되겠는데 갈 수 있는 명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2004년 7월 14일 북한 경비함이 NLL을 침범했습니다. 이때 남북 합의사항을 어긴 것은 북한 경비함인데 우리 군이 남북 합의사항을 어겼다고 우리 군에게 다 책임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국방부를 사과시키고 우리 군을 처벌하게 돼 조사단을 구성해가지고 처벌하면서 국방부 장관을 경질하고 윤광 장관을 임명해서 한미연합사 해체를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침범한 북한 경비함이 무슨 경비함인가 하면 아까 우리 김현옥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2002년 6월달 서해교전에서 지금은 뭐 제2연평해전이라고 합니다만 이 서해교전에서 우리 해군 함정에 기습사격해가지고 우리 해군 장병 6명이 전사한, 우리 해군 장병 6명을 전사시킨 함정이었습니다.